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꾸입니다. 뽀꾸가 머리에 황금 색깔 보자기를 쓰고 있죠? 그렇습니다. 오늘이 바로 호루스 보가 등장하는 날인데요. 자, 상점에 가면은 호루스 보가 백오십 보석에 떴습니다. 이거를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구매하기 전에 어우, 저도 지금 풀려있죠? 이 코드가 일주일에 한 번씩 풀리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이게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스킨인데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멋있습니다. 뭐 역대급 스킨이라고 평가를 받는 호루스보인데 이게 이펙트도 정말 멋있거든요. 제가 처음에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린다 그랬잖아요. 오늘 영상에서 좋아요가 오천 개를 넘거나 view가 삼십만을 넘는다면은 둘 중에 하나만 달성을 한다면은 호루스보를 사실 수 있도록 만 이천 원짜리 문상을 열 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고요. 야, 이 역대급 스킨 호루스보 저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루스보 얼마나 멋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팀 두 명 한국분들 만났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시야를 밝혀드릴게요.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여기서 시야를 밝힌 다음에 자, 여기서 때려주고, 자, 여기서 이렇게 시야 밝혀드리니까 가서 애들 잘 잡아주세요. 어, 초다리 조심, 조심, 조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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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자, 조심, 오케이. 자, 여기에서 계속 제가 시야를 밝히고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오면은 따다당. 야, 이거 전기화살 너무 멋있는데요? 와, 간지 쩔어, 꺼쩔어. 자, 자, 재키 좋아요. 재키 파고들기 좋았고, 전기화살을 받아라. 이게 바로 호루스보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갖고 싶으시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래야지 많은 분들이 보거든요. 야, 이거 호루스보 너무 멋있는데? 와우. 근데 이제 우리가 궁극을 어, 내 가젯을 이용해서 써봤자 도움되는 게 보밖에 없네. 야, 초다리 잘하는데. 초다리 좋아. 추영광 좋아. 야, 우리 친구들 잘해요. 자, 호루스보의 이 전기화살 맛. 이제 저 친구들은 호루스보 보고서 와, 멋있다 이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래도 만 이천 원이 넘어가니까 싼 스킨은 아니거든요. 싼 스킨은 아니에요. 나름 비싸요. 자, 또 모티스 히어 들어오다가 그냥 뚜까뚜까 맞고 죽어버리고, 파이퍼도 죽고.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이 친구들 너무 못하는데 상대 우리는 너무 잘하고 우리 팀 친구들 짱짱맨이야. 자, 호루스보의 전기화살. 와, 이거 멋있다. 뭐 데미지는 똑같지만 스킨이 추가된 것만으로도 막 보가 되게 센 느낌이야. 엄청 센 느낌이 드네, 보가. 자, 지뢰 밟고 저 세상 쫑 간다. 내가 거기 지뢰 미리 깔아놨었지. 자, 이렇게 삼십 대 칠 호루스보의 전기화살! 전기화살! 오, 멋있어. 어, 진짜 전기화살 멋있어. 야, 여기서 만약에 지뢰까지 황금 지뢰 깔렸으면은, 그러니까 터질 때 대박이었겠다. 제가 솔로 쇼다운에서 또 호루스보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센 저기 두 개 있어요. 아, 근데 엘프리모가 있네. 이거, 이거 이러면 못 먹는데.
자, 엘프리모. 엘프리모가 붙을라 그럴 거거든요. 야, 이거 엘프리모 때려서 이거 제가 상자 두 개 먹어야 되는데, 아, 데릴도 있고, 아, 이거 먹기 어렵겠는데요. 자, 데릴, 데릴. 데릴도 왔어요. 자, 데릴과 엘프리모. 야, 이거 데릴 굴러오면 끝장나겠는데, 나. 어, 상자 하나도 못 먹었기 때문에 이거, 아, 어떻게 방법이 없네, 이번 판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눈치 보는 수밖에. 이게 지금 티밍이 좀 심해갖고, 아, 점수 올리기가 힘들거든요. 안 돌고는. 그렇다고 근데 어차피 지금 컨텐츠를 찍는 건데 티밍 해봤자 재미도 없고, 아, 좀 애매합니다 지금. 참 게임하기. 자, 여기 지뢰 하나 깔아볼까요? 뭐 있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없냐? 자, 여기에서 그냥 어떻게든 칼을 좀 잡아야 돼요. 제가 칼을 잡아가지고 파워큐브 좀 모으고, 어, 파워큐브 모은 다음에 칼을 잡아서, 자, 자, 칼 왜 안 움직여? 얘 움직이다 말고. 어, 저 친구 뭐 엄크 떴나 본데, 나이스. 파워큐브를 하나도 못 먹어서 이번 판은 완전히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칼이 엄크 같은 것 같습니다. 엄크 같은 것 같아서 제가 칼을 잡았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야야 세 명 남았어. 이거 여기서 잘하면은 각 나오겠는데. 어, 니들끼리 싸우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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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니들끼리 싸워. 좋아 좋아. 자, 너 그거 먹으러 오면은 지뢰 깔리면서 내가 일 등 하는 거야. 못 나와 너 거기서. 이거지 바로. 이게 바로 호루스보의 위엄이지. Yes. 오, 승리 모션. 와, 승리 모션 간지 쩝니다. 자, 제가 이제 티밍 피해서 듀오 showdown으로 왔는데 지금 한 다섯 여섯 판째 어, 티밍보다 더 무서운 친구를 만나고 있습니다. 바로 트롤. 와, troller들 계속 만나고 있는데 과연 이번 친구는 잘 해줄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대도 호루스보 간지 쩔어. 자, 호루스보 간지 쩔어. 자, 제가 이거 사, 상자 열고요. 자, 센터 올라가네 이 친구. 이 친구 봐라. 어우, 야, 용감하게 센터로 올라가는데. 자, 그럼 호루스보를 좀 견제를 해줄까요? 호루스보가 겁나 도는데. 예, 뱅글뱅글 왜 돌아. 자, 이쪽으로 못 오게 좀 밀어놓을게요, 이 친구들. 자, 그럼 제, 저 친구들 양각 잡혔고 호루스보가 온다 이제. 아, 이거 호루스보 잡을 수 있을라나 우리가. 자, 뽁구가 지금 예측샷 잘 날려갖고 계속해서 맞히고는 있는데 우리 비가 너무 협조를 안 해준다. 그냥 도망만 다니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비 친구를. 비 친구 여기서 좀 뭔가 친구도 좀 뭔가를 보여줘야 되거든. 비 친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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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비. 그래 비 좋아.
비 좋아. 그래 그래 비 좋아. 한 번만 더 쏴 쏴. 자, 한 번만 더. 용수 형님, 용수 형님 갑시다. 용수 형님 한 발만 더 맞춰 주십시오. 용수 형님, 용수 형님 믿습니다. 자, 궁극 있으시잖아요. 궁극 한번 쏘세요. 궁극 한번 쏘세요. 어, 야야야, 파이퍼 왔다. 파이퍼 왔다. 양각 잡히겠다 이거. 자, 자, 나이스. 자, 가, 이거 궁극 깔아서 파큐 못 먹게 하고, 그 다음 제가 파큐 먹고. 자, 이 친구도 제가 잡아야 됩니다. 자, 왼쪽 못 오게. 저거 저거 먹어야 됩니다. 용수 형님 시간 끌어주세요. 저 체력 좀 채우게. 어, 자, 좋아요. 어, 용수 형님, 어, 처음엔 너무 쪼는 거 아닌가 이랬는데 그 다음부터 잘하고 계세요. 나이스. 나의 지뢰를 받고 애들이 다 저 세상 갖고 제가 용수 형님 지켜드릴게요. 오케이, 용수 형님 지켰고 여기 파워큐브 두 개 먹고 오겠습니다. 자, 용수 형님 유튜브가 가지야. 제가 궁극 깔아, 아, 가지 깔아드릴게요. 여기서 궁극 좀 채우고 계시고, 이거 저희가 일 등 간 거 같거든요. 자, 일 등 간 거 같아요. 자, 체력 한번 채우고, 체력 채우고. 자, 이 친구들 이제 여기 못 와요. 여기 못 와요. 자, 파이퍼 죽고, 형 에임 저세상 에임이다. 그러니까 아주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고 아주 좋다는 의미야. 형 저세상 에임이야. 자, 틱 못 들어오쥬. 틱 들어오면 죽쥬. 이렇게 일 등. 아, 좋습니다. 호루스보. 어, 듀오 쇼다운에서도 승리 모션은 똑같네요. 마지막 게임은 브롤볼 한번 달려보도록 할까요? 이 브롤볼에서 또 호루스보의 위험 보여줘야죠. 비야 형 전기화살 맞아라. 거기 미치광이 폭탄살인마 형의 전기화살. 내가 형이 전기찜질 해줄게. 야, 요즘에 전기요법으로 어? 근육 풀어주고 이러는 제품들도 많아. 자, 나의 전기 전기 효과를 받아라. 어, 근데 이 친구들 봐. 잘 안 맞네. 자, 에모 잠깐 모으고요. 가재 좀 모으고. 어, 뭐야. 어, 궁극 맞았어. 가재 깔자마자 사라져. 어, 근데 우리 우리 포코가 나한테 힐을 안 줘. 야야야야. 오야, 먹힐 뻔했다 야. 자, 여기 지뢰를 좀 깔아 놓을까요? 접근 못하게. 야야야, 옆에 옆에 옆에를 봐. 옆에를 봐, 이 친구들아. 야야, 프랭크야. 공 좀 봐라, 공 좀 봐. 와, 우리 프랭크 공 안 봐갖고 내가 깜짝 놀랐네 이거. 야, 레온 체력이 조금만 더 많았으면 이거 몸으로 맞고 들어오면은 이거 먹혔잖아. 자자자자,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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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레온 잡고. 와, 나 죽었다. 어, 궁극 맞고 죽었고. 어, 우리 프랭크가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프랭크? 이거 프랭크 때문에 저희가 지금 망할 것 같거든요. 포코도 힐을 안 주고. 자, 형이 어, 지뢰 깔아놔서 여기 지뢰 다시 한번 깔고 시간 벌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지금 포코가 수비에서 엄청난 빛을 발하고 있어요. 세 명 다 잡았습니다, 포코가. 자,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공을 못 넣을 것 같아. 지금 보니까 프랭크가 공을 잡으면은 그 공을, 이 공은 내 거다, my precious 하면서 놓질 않아. 어, 이거 봐봐. 그리고 프랭크가 와, 스폰지야, 스폰지. 스타파워 이름대로 스폰지. 그냥 녹아. 이 친구 어쩜 좋지 이거 스폰지라서. 자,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수비를 좀 어, 알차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기 B를 좀 때려볼까요? 이번에는 B 잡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있는 레드콕 형님, 레드콕 잭콕에다가 뭐 레드향 뭘 넣으면 레드콕이 되는 건가? 자, 열심히 가서, 어, 궁극 안 맞아요. 자, 비비. 아, 비비가 아니지, 비지, 비. 비랑 이렇게 좀 싸움하다가, 어, 레온, 레온 왔다. 레온, 레온. 레온은 또 궁극 써갖고 드리블하고 있고. 야, 이번 판 총체적 난국인데? 아니, 야, 제대로 하는 친구가 한 명도 없어 지금 이번 판에. 아니, 어, 그나마 지금 그 다이너? 다이너 형님이 좀 하시고, 야, 이번 판에 진짜 제대로 하는 친구 하나도 없어. 다이너 형님 아이디 뭐야? 다이너 형님. 어, 다이너 형님만 제대로 해. 레드콕 형님만. 자, 야야야, 저거 공 갖고 와, 공 갖고 와. 패스, 패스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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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그래, 패스, 패스. 어, 지금은 공 못 잡아. 오케이. 야, 이거를 설마 지냐? 야, 우리 편 애들 진짜 제정신 아닌 애들이네 이거. 야, 이거를 진다고 설마? 야, 와서 막아 임마. 얘들아. 야, 공차, 공차. 얘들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제발. <laughs> 아니, 프랭크가 너무 못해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 제 그냥 그냥 궁극 게이지 셔틀이에요. 샌드백, 샌드백, 샌드백. 아니, 이런 샌드백이 있을 수가 있어? 자, 레온, 레온, 레온 막아야지, 레온. 자, 레온, 레온. 형이 이렇게 지금 잘 막고 있잖아요. 야, 설마 궁슛, 궁슛 넣고, 그리고서 이제 이거 분명히 프랭크 지 혼자 이럴 거야. 음, 나 너무 잘했어. 역시 나는 브롤스타즈를 잘해. 아유, 옆에 있는 포코랑 호루스보 하는 거 하나도 없이 내 버스 탔네. 이럴 거야. 지가 골 넣었다고. 아, 그거 생각하니까 진짜 개복치네. 자, 이렇게 오늘 뽀꾸가 역대급 스킨이라고 평가받은 호루스보 구매해갖고 플레이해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오천 개를 넘거나 만약에 영상의 view가 삼십만을 넘어가게 된다면은 뽀꾸가 호루스보를 살 수 있도록 만 이천 원짜리 기프티콘을 열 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